자유자재로 글씨를 쓰거나 척척 전화기에 다이얼을 누르는 로봇을 비롯해 생긴 것은 분명 볼링핀과 흡사한데 펼치면 만능 옷걸이가 되는 아이디어 상품. 1980년대 매섭게 불었던 발명 열풍. 그 시절 우리는 왜 그렇게 발명에 열광했을까? 발명의 힘은 실로 컸다. 때를 쉽게 밀게 하는 제품이라는 작은 아이디어로 개발된 때타올.
원사가 이태리제요, 기가 이태리제니까 이거는 뭐 완전하게 이거는 이태리제로 마찬가지다 하는 생각에서 이태리 타올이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이름만 이태리 타올인 이 순국산 때타올은 기네스북에도 올랐는데 당시 무려 500억 원의 매출을 올리며 외화벌이에 성공한 것이다. 한국의 에디슨으로 불리는 신석균 발명가의 발명품들도 외화벌이에 단단히 한몫을 한 케이스. 위조 지폐 감식기부터 건전지가 필요 없는 손전등, 세계가 사용하고 있는 종이 우유팩 등 그가 발명한 발명품만도 무려 4천여 개. 그중에서도 외화벌이 1등 공신이 있다는데,
이것을 축소해서 기술적으로 해가지고 요 안에 지금 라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안에 FM, AM 라디오가.
라디오 모자와 같은 우수한 발명 아이디어 제품들이 수출까지 되면서 외화벌이를 하자 발명의 가능성이 더욱 주목을 받았다. 아이디어 상품으로 외화벌이의 가능성을 확인한 정부는 밖으로는 제네바 국제발명기술전시회에 참여하는 등 우수한 발명기술을 해외에 알리는 노력을 시작하게 되는데, 특히 해외 발명대회 수상 발명가들에 대한 대접이 대단했다.
국제 수상을 하고서 귀국하면요, 환영식을 대단하게 했습니다. 카퍼레이드도 했었어요. 몇 년 후에는 그 목동 아파트 아시죠? 거기에 그 무주택자 발명가 중에 집이 없는 사람들한테 25평 하나씩을 신청자에 한해서 무상으로 줬습니다.
또한 안으로는 발명 장려관을 개방하는 등 국민들에게 발명을 널리 알리기 위한 활동을 시작했는데, 글자를 자유자재로 쓰는 로봇이며 순식간에 먹을 가는 기계, 1980년대 필수품 아이디어 연탄 집게, 글씨가 싹 사라졌다가 이렇게 나타나는 비밀펜까지.
전시회 구경거리가 무궁무진했던 것이다. 그리하여 정부는 발명 아이디어는 어렸을 때부터 키워야 한다며 어린이 발명 글짓기, 만화 공모전 등을 개최해 어린이들이 발명에 대해 관심을 가지도록 애를 쓰기 시작하는데, 드디어 1979년 기대 속에 개최된 제1회 학생 과학발명품 경진대회. 전국 각지에서 무려 1523점의 발명품들이 대회장으로 몰려들었다. 그런데 어린이들의 발명품이 보통이 아니었다. 79년 제1회 대회 대상작은 연탄 연소가스 배기장치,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발명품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는데, 연탄 연소가스 배기장치와 같은 당시의 시대상을 반영하는 발명품이 등장하는가 하면 생활 속에 느꼈던 작은 불편함에서 아이디어를 착안, 손에 분필가루를 묻히지 않고 쉽게 집을 수 있는 분필통, 실내에서도 쉽게 털 수 있는 칠판 지우개 털이, 바퀴를 달아 운반을 편리하게 한 책걸상 등 어린이들의 발명 센스가 대단했다. 84년 제6회 대회엔 박남현 학생이 외할머니를 위해 만든 이 발명품이 대상을 받으며 국민적인 관심을 모았는데, 바로 꼬막 까는 기구였다.
예, 지난 가을에요. 할머니 댁에 가니까 할머니가 고막을 힘들여 까는 것을 보고 어떻게 하면 힘을 더 적게 깔 수 없을까 생각하여 3학년 때 나오는 그 지뢰 원리를 생각해서 그거 힘점이 머리가 멀면 멀수록 힘이 더 적게 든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이 지뢰 원리를 이용한 고막 까는 기구를 만들게 됐어요.
박남현 군은 당시 귀여운 외모와 오목조목 재치 있는 말투로 일약 스타덤에 올랐는데,
지금으로 말하면 아이돌 스타급이었다고 봐야 되겠죠. 장래 발명을 꿈꾸는 우리 꿈나무들이 어떻게 발명품을 만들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전국 각지에서 저희 집으로 편지가 왔었습니다.
예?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홍성모 발명가는 발명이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님을 강조한다.
그래서 교육을 해야 이렇게 됩니다. 이런 상태로 갖다가 장착을 하고 이렇게 갖다 대면 안경다리가 안 보이죠? 파리가 있으면 이렇게 하고 잡죠. 이런 것은 넌센스 코믹하게 봐주시고 실용성이 상품성은 떨어져도 이렇게 일반적인 발명을 하나하나 하다 보면 기발한 발명에서 여러분들은 훌륭한 발명가가 되실 겁니다.
먹고 살기 바빴고 가난했지만 불편함을 이기고 더 잘 살기 위해 지혜를 모았던 그때 그 시절. 당시의 발명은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는 미래의 희망이었던 것이다.